안녕하십니까. 대구밧데리대통령입니다. 예, 그 엠디형 이동식 무시동 히터에 어, 배터리 대통령의 열교환기 장착 의뢰를 받아 가지고, 예, 이제 개조를 어, 마무리하였습니다. 예, 이제 어, 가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어, 정상적으로 전원은 잘 들어오네요. 자, 여기에 지금 어, 일 리터 정도 물이 있고요. 안에 열교환기가 있고, 그렇게 지금 여기에, 예, 바람 나오는 토출구에, 토출구에 지금 퀵 커플러를 해가지고 퀵 커플러 끝은 매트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, 어, 예, 지금은 매트가 없기 때문에 이 자체로 순환을 하면서, 어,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. 어, 약 이 리터 정도 물이 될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제 방금, 어, 작동이 되기 시작하네요. 이제 버튼을 누를게요. 자, 아까 전에 십팔 도라 그랬죠. 예, 이 십팔 도의 물이, 어, 몇 분 만에 몇 도까지 상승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걸 순환을 해야 되겠죠. 펌프를. 사용하실 때는 이 노브를 중간쯤 돌리시면 됩니다. 사용하지 않을 때는 완전히 반시계 방향으로 틀게 되면 모드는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제 연기가 나오네요. 자, 이제 일 분이 채 안 됐습니다. 일 분이. 이제 일 분이, 아, 되었습니다. 한 이십 도 올라갔네요, 벌써. 예, 아직은 따뜻한 바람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불이 붙은 것 같습니다. 다시 시작할게요. 사무실에서는 냄새가 나가지고. 자, 자, 온도 한번 보십시오.
예, 이제는 바람이 정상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네요. 온도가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십니까? 이제 이 분 됐습니다. 이 분. 이제 이 분이 지났네요. 삼 분 됐습니다. 삼 분. 물 온도가 사십 도네요. 칠십 도까지만 할게요. 계속해서 가열하게 되면 물이 끓습니다. 예, 뜨거운 바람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.
십 단으로 지금 틀었습니다. 예, 자, 지금 육십 도입니다. 육십 도, 육 분 만에 육십 도. 어, 지금 이 단, 예, 이 단으로 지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뜨거운 바람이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온도는 육십 도가 넘었네요. 온도는 육십 도가 넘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은 다시 일 단, 이 단으로 지금, 예, 어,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단으로 하니까 지금 육십, 아, 육십사 도 정도에서 이제 온도가 유지가 되네요. 예. 열교환기와 일체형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. 예. 어, 필요하신 분은, 예. 예, 깔끔하죠. 예. 자, 한번 봅시다. 예, 육십사 도에서 계속 유지가 되네요. 이 단입니다. 지금 이 단. 바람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.